그 업의 결과는 이 생에 당장 일어나는 것도 있고, 이게 이 생에 안 일어나고 죽을 때야, 죽어서 이제 우리가 죽어서 다음 생에 이제 비로소 익는 그런 결과도 있고요. 이거는 그 어떤 인연을 만나지 못해서 좀 더 굉장히 많은 생이 지나서야 맺는 것도 있는데, 주로 이제 이 생에 맺는 것과 다음 생에 맺는 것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익한 업은 이 생에서 만약 여러분이 무슨 사업을 하면 사업이 잘 되게 한다거나 가족들이 잘 되게 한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좋은 일을 일어나게 만들고, 해로운 업은 이제 뭐 갑자기 몸이 병이 난다거나 어, 수명이 짧아진다거나 또는 또 사고를 당한다거나 이렇게 이제 좀 이 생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만드는 쪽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 생에서 지었던 모든 업들이 죽음이라는 거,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는 그것이 이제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해서 또 다음 생에 태어나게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좀 선행을 많이 하면 이 생에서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고, 악행을 많이 하면 어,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좀 인간을 이해하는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생에서 이렇게 그렇게 인과, 인과가 잘 이렇게 적용이 됐다면 이것이 죽음에 이르러서는, 죽음에 이르를 때는 어떻게 또 이 업이 작용하는지 이 부분을 좀 더 살펴보고, 그러면 이제 업이, 업, 업이, 그 업의 결과를 맺는 것은 이 생에 당장 맺는 것도 있고, 이것이 죽음에 이르러서 비로소 그때서야 과보를 맺는 그런 경우도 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생에 진짜 나쁜 짓도 많이 하는 사람 같은데 저 사람 이 생에서 아직 여전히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 뭐 이게 인과가 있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생에서는 이제 좀 그 사람들이 그래도 버티는 거는 과거에 지은 선업이 좀 많아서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지은 복이 있어서 그렇다고 보지만, 아무리 그 사람들이 그래도 악행을 하다 보면 이제 말년에 그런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말년이 아니더라도 죽으면 그 이생에 지었던 그런 악행의 결과로 다음 생에 악처에 태어나서 굉장히 큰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인과는 단지 이 생만 봐서는 우리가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과는 이 생뿐만 아니라 죽음을 맞이하고 나서 그 죽음 이후에 언제라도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생에 지었던 게 죽음의, 죽음의 순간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 업을 짓는 데 있어서 그 동력이 있다고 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상이 나타나면 그거에 대해서 좋은 느낌이 일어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집착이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 느낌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갈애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행위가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싫어, 원치 않는 대상에는 괴로운 느낌이 나고 그거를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갈애 때문에 또 새로운 행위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 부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거는 업을 짓는 데는 항상 뭐가 있다, 뭐가 있느냐 하면 갈애, 무명과 갈애라고 하는 그것이 동력이 돼야 업이 생기고 그 업에 의해서 다시 이제 태어남이 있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이제 사람들이 다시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그 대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무명과 갈애라고 하는 번뇌와 그 번뇌를 조건으로 일어나는 업, 뭔가 이렇게 집착하는 게 있으면 그 집착을 기반으로 뭔가 행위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 업으로 인해서 태어남이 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태어나게 하는 거는 업이지만 이 업이라는 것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이 업을 뒷받침해주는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무명과 갈애다 하는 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만약 아라한이 되지 못해서 번뇌를 소멸하지 못한다면 그 무명과 갈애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반드시 그 업이 작용해서 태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윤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 무명과 갈애를 소멸하게 되면 이것이 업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게 업이 결과를 맺으려면 이제 무명과 갈애라는 동력이 필요한데 그게 없어지니까 이제 다시 태어나지 않고 윤회에서 벗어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 무명과 갈애가 남아있는 존재가 에게 그러면 업이 어떻게 작용해서 다시 태어나게 되는지 그거를 간단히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명과 갈애가 있으면 다시 태어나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욕망이 있으면 우리가 일생 동안 지었던, 과거부터 지었던 그 수많은 업 중에서 한 가지가 이렇게 죽음 직전에 나타납니다. 그 죽음 직전에 나타난 그 업이 다음 생에 태어나게 만드는 업이 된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일종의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제 죽을 때가, 죽음에 딱 다다르게 되면, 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의 흔적들이 이제 죽음 직전에 총정리가 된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었던 수많은 업 중에서 가장 강력한 어떤 업이 죽음 직전에 나타나서 그 업이 이제 다음 생에 태어날 곳을 결정해 준다는 것. 이게 이제 불교에서 바라보는 윤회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하나님이 또는 뭐 창조주가 너 어디 태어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지은 업이 업의 결과로서 그 업이 이 생에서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나면 이 업의 힘이 자기가 이제 그 업이라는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뭐 어떤 행위를 할 때 의도라 그랬죠. 그죠? 이 의도가, 의도의 수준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게 만약 짐승 같은 마음이었다면은 그냥 짐승으로, 짐승의 몸으로 태어나는 거고, 자기 마음 상태에 맞는 그런 몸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마음이 아주 고귀하고 이러면 이제 정말 지혜로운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고, 또 죽을 때 선정에 들어서 죽으면 뭐 색계나 이런 이제 아주 고귀한 세상에 태어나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죽음 직전에 자기한테 나타나는 그 마음이 조건이 돼서 그게 다음 생에 태어나게 만든다. 이게 이제 불교에서 바라보는 독특한 관점입니다. 보통 그 힌두교 같은 경우는 이 자아가 있어서 원래 자아가 이게 변하지 않는 뭔가 자아라는 게 있는데 이 자아가 그대로 이동해서 옷만 갈아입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안에 있는 코어가 되는 이 자아는 똑같은 게 이렇게 다른 몸으로 옮겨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힌두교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또 어떤 때는 그냥 뭐 죽는 게 무슨 그런 의미가 있어, 죽으면 다 끝이고 사람이 태어나는 거야 우연히 우연 발생으로 태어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것은 좀 유물론적인 관점이고, 이거는 이제 또 자아가 있어서 그게 옮겨간다, 계속 옮겨 다닌다 이렇게 보는 거는 소위 말해서 이제 상견이라고 해서 힌두교적인 관점인데, 부처님은 그게 아니다 이거예요. 이 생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게 이어지는 게 우리의 삶이라고 했는데, 죽을 때도 죽음 직전에 이제 어떤 그 업이 일어났다 사라지고 나서 이 업이 가진 자기가 지은 행위의 그 결과가 다음에 다른 존재의 몸에서 새로운 의식이 일어나게 만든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재생연결 의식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죽음 직전에 일어났던 마음은 사라지고 새로운 마음이 새로운 존재에게 다시 시작돼서 거기서 다시 또 일어나, 이, 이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면 또 새로운 마음이 일어나고 이렇게 이어지는 것. 이게 이제 우리의 삶이, 삶이고 윤회다. 이렇게 보는 것이 불교적인 관점이다. 이거를 잘 이해하는 것이 불교의 윤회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윤회가 뭐 힌두교의 가르침이라서 가르침이 그대로 들어온 거지 불교는 원래 부처님은 윤회를 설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어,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이거는 정말 불교를 잘못 이해하는 거다. 힌두교에서 말한 윤회의 개념하고 이 불교에서 말한 윤회의 개념은 전혀 다르다. 불교는 조건을 가지고 윤회를 설명하는 거고, 힌두교는 어떤 동일한 자아가 계속 이동하는 걸로 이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근본적으로 다른데, 이런 거는 좀 어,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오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죽음 직전에 나타나는 그 업하고 다시 태어나고자 하는 욕망, 그러니까 갈애하고 그 갈애에 기반이 되는 무명, 그러니까 그 무명과 갈애의 동력이 되고, 그리고 죽음 직전에 나타난 이 업으로 인해서 다시 태어나게 된다고 보는 거, 이게 이제 불교적인 윤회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